레인보우 초대석. 서로 다른 우리가 더 큰 하나로 우리가 무지개처럼 레인보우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 무지개 초대 손님은 사단법인 글로벌 청소년센터 대표이시고요. 경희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부 김수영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출연하시게 되셨습니까?
어, 일단은 뭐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어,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아서 어, 아주 기쁜 마음으로 왔고요.
네. 네.
더불어서 눈도 살살 내리고 있어가지고 아주 좋은 마음으로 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조금 전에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 잠깐 소개를 해주신다면. 네.
네, 어, 아까 그 뭐 말씀하신 것처럼 사단법인 글로벌 청소년 센터라고 하는 어, 이주 배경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지원하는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더불어서 이제 저는 사회복지사입니다. 그래서 학부부터 박사까지 사회복지를 공부를 했고요.
네.
그래서 지금 또 사회복지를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에게 사회복지에 대한 뭐 다양한 이론과 또 실천 현장에 대해서 강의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시기가 이제 어, 기말고사 이렇게 시간이잖아요.
네.
어, 어떻게 방학에 들어갔습니까? 아니면 조금 남았나요? 어떠세요? 네.
어, 학교를 졸업하신 지 오래되셔서 <laughs> 이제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가 본데 어, 아직 기말고사가 좀 남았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십이월 둘째 주에 기말고사를 보고 아마 이제 셋째 주부터 찬찬히 방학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뭐 사회복지도 여러 분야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교수님은 특히 이제 청소년 지도에 이렇게 관심이 많으시고 강의를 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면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청소년 복지 관심을 갖게 되셨을지 궁금합니다. 네.
네, 일단 뭐 사회복지를 뭐 학부에 전공을 할 때 어떤 복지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접근을 했던 건 아니었고요.
네.
다만 이제 제가 학교를 다녔던 시기에 마침 그 한국 사회의 탈북 청소년들이 좀 증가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 정부에서는 정확한 지원 체계가 없었던 시기였고, 그래서 학교에서 이제 동아리 차원으로 이런 탈북 청소년들이나 탈북 아이들을 봉사를 좀 나가기 시작을 했어요.
아, 아, 그러셨어요?
어, 그러면서, 어, 이제, 어, 탈북자 청소년, 탈북 청소년이라는 아이들을 좀 알게 됐고, 그런 아이들을 이제 지원하게 되면서 어, 한국 사회에 지원을 받지 못하는 청소년들이 존재하는구나라고 하는 걸 알게 되면서 청소년 복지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러면 그게 이제 사각복지입니까? 아니면 그렇죠.
네, 지금 현재는 사실은 뭐 이제 남북하나재단이라고 하는 기관을 통해서 하나센터나 이런 데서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 이천 년대 그 중후반에 이제 많이 왔던 탈북자들과 관련돼서는 그때는 정확한 지원 체계가 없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사각지대 안에 있었던 아이들을 지원하게 됐고요.
어. 네. 네. 아. 네.
더불어서 이제 그러다 보니 어 이제 한국에서 태어난 다문화 아이들 말고도 그 이주민들의 자녀들 중에 한국 국적이 없고 앞으로 국적을 취득하게 될 아이들을 또 지원하는 기관이나 정부 체계가 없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되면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이주 배경 학생들에 대해서 훨씬 더 이렇게 관심을 갖고 특히 이제 탈북 청소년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게 돼서 이제 타, 사회복지 분야 중에서 여기에 점점 이렇게 하시게 됐다 이런 내용이군요.
네. 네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제 대표님께서 사단법인 글로벌 청소년센터 이 대표를 맡고 계시잖아요. 어, 이곳은 어떤 곳인지 좀 우리 청취자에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사단법인 글로벌 청소년 센터가 오픈한 지는 얼마 되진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이라서 사실은 한 삼, 사 년 정도밖에 되진 않았는데, 같이 활동하는 저희 활동가들은 뭐 십 년 이상의, 어, 이주 배경을 가진 아이들을 지원하는 일을 해왔던 멤버들이 모여서 같이 만든 단체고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는 본인이 이주를 경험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 아이들이 일단 한국 사회에서 가장 먼저 겪는 어려움은 한국어 이기 때문에 한국어 지원과 관련된 활동들, 어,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 네.
더불어서 아이들 청소년기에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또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어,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제 뭐 부모의 지도나 뭐 지역사회의 다양한 뭐 후원이나 이런 것들도 중요하겠지만, 사실은 또래 친구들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한국 청소년들과의 또래 친구 맺는 활동들, 그리고 학교 적응, 뭐 대입 지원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학교와 또 대입 지원요. 어떻게 보면 청소년뿐만 아니고 어른들도 이렇게 또래 친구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어디에서나 굉장히 그 커뮤니케이션 굉장히 중요한데, 음, 교수님께서는 보니까 그 전에도 이런 그 뭐 온누리 관련해서 온드림이죠.
온드림, 네, 네, 네.
아, 예. 관련해서 오랫동안 그런 경험 있으세요. 얼마나 거기에 또 이렇게 하셨는 거죠?
어, 서울 온드림 교육센터라고 해서 이제 이주배경 청소년을 지원하는 전문 센터가 있었는데, 그 센터가 이천십오 년 구월에 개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 어, 이주배경 청소년을 만나왔고, 사실 제가 만나온 뭐 아이들을 일일이 숫자로 헤아리긴 어렵지만, 어, 한번 그 엑셀로 도식화 해봤을 때 제가 만났던 아이들이 거의 이천여 명 정도의 이주 배경을 가진 아이들을 약 한 십오 년, 이십 년 정도 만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그렇군요.
네.
예.
그게 문래동에 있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예, 저도 아마 지나가 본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아무래도 이제 영등포라고 하는 지역이 이제 이민자 자녀들이 좀 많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센터가 그쪽에 이제 위치해 있었죠.
네네. 그렇죠. 음.
네.
이제 조금 전에 이제 청소년 우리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럼 청소년 센터에서 우리 이제 학생들이 관심 있는 내용들, 또 걱정거리들, 고민거리들 이렇게 이제 나누고 계시잖아요.
음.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가장 그 중에서도 관심 있는 내용들, 또 어떤 문제를 안고 있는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어요?
음.
네.
일단은 아이들이 가장 관심 있는 거는 한국 청소년들하고 사실 똑같아요. 내가 한국에서 어떤 직업을 가지고 내가 무슨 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는데요.
네.
어, 아무래도 이제 한국어가 부족하다 보니, 그리고 어, 한국에 합법적으로 체류할 수 있는 게 사실은 미성년 시기가 지나가고 성인 시기가 되면 이제 본인의 체류 자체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안정적인 상황이 아닌 상태에서 나의 꿈을 찾아간다는 게 사실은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 아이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건 진로 어, 문제가 가장 크고요.
음. 네네. 네.
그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또 가장 고민하고 걱정하는 건 언제나 이제 연애사. <laughs> 사랑이 빠지지 않죠.
아하하하.
그리고 이제 또래 관계 내에서도 이제 뭐 나랑 어제까지 친했던 친구가 오늘 토라져 있을 때 이제 이런 거에 대한 것도 꽤 많고요.
네네네. 아. 음.
그다음에 사실은 이제 우리 이주 배경을 가진 아이들 중에는 부모와 떨어져 지냈던 시기가 꽤 길기 때문에 어 혹은 이제 또 새로운 가족과의 구성이 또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어 아동기에 나를 알았던 아빠가 청소년기인 나를 이해하지 못할 때, 그리고 음 뭐 예를 들면 새아버지나 새엄마와의 관계를 맺게 됐을 때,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약간 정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음. 그 가운데는 어떤 중도 입국 자녀들도 포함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우리 그 일하시면서 조금 기억에 남는 일이나 어떤 그런 청소년들이 있을까요?
네.
예, 많이 계시겠죠?
뭐 예예. 뭐 많은 아이들을 만나 와서 기억에 남는 아이들은 꽤 많이 있는데, 뭐 좋은 사례도 있고 이제 안 좋은 사례도 있는데, 일단 좋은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파키스탄에서 온 우리 남매가 있었는데, 그 친구들은 어 아버지가 파키스탄인이시고 엄마가 한국인이셨는데, 어 아빠가 파키스탄에서 결혼을 하셨다가 이제 엄마가 돌아가시고 이제 뭐 사랑하는 한국 부인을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하시면서 한국인 어머니가 입양을 하신 사례였어요.
<laughs> 예. 네네. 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이 아이들이 저희 센터 열세 살에 와서 어, 한국어도 공부하고 국적도 취득하게 되고 이러면서 이제 국적 취득도 저희가 도와주고 했었는데, 어, 이제 정말 웃겼던 사례가 이 친구가 어, 한국인 그 주민등록증이 나왔다며 저한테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 보내는 거예요.
네네. 네. 아, 그래요? 어.
그래서 너 이런 거 함부로 주면 어, <laughs> 보내면 안 된다.
보내는 거 아니야? <laughs> 네네.
이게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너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어도 이런 거 함부로 사진으로 보내면 안 된다 했더니 선생님이니까 괜찮다고 하면서 이제 보내줬던 경우가 있어가지고 네.
아, 어, 믿는다.
<laughs> 뭐 그래서 지금도 이제 이 친구가 이태원에 잘 생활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또 안타까운 상황으로 뭐 비자가 연장되지 못해서 다시 본국으로 돌아간 아이들도 있고 해서 사실은 뭐 사례를 일일이 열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laughs> 네네. 아. 아, 그렇군요. 음, 말씀을 들으니까 점점 우리 학생들에 대한 우리 교수님의 열정이 우리 센터장님이 그 큰지 이렇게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다문화 사회 진입 뭐 됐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오 퍼센트 됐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제 뭐 이런 전문가들의 어떤 역할이 어느 때보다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은데요.
음.
그러면 이제 어, 센터장님 보시기에는 우리 청소년들, 우리 좀 전에 말씀하셨지만 가장 시급한 문제가 어떤 내용일까 이렇게 궁금합니다.
음.
예.
일단은 교육부나 한국 정부에서 가장 고민하고 있는 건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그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하고 불리우는 한국 국적의 어, 외국인 부모 사이에 태어난 아이들과 그다음에 이제 외국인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 그다음에 중도 입국한 아이들이 사실은 어, 지금도 뭐 다문화 사회가 됐다고 말을 하긴 하지만 아직 학교에 들어오지 않은 아이들이 더 많아요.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아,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 아이들이 한국 그 공교육 체계로 들어왔을 때, 어, 선생님들이나 또래 동료, 이제 친구들이 얼마나 이들을 잘 포용을 하고 안고 갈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사실은 뭐 우리가 평생교육, 평생교육 얘기하긴 하지만 어, 청소년기에 가장 중요한 건 전 또 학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네.
이 시기를 놓치면 어, 머리도 많이 <laughs> 뭐 노쇠해지고 이러다 보니 사실은 내가 적절한 나이에 적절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은데, 이 그 청소년기를 맞이하게 되는, 학령기를 맞이하게 되는 모든 다문화 아이들이 안정적으로 잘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좀 구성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laughs> 네. 음. 음.
더불어서 그런 아이들을 바라보는, 어, 사회적 시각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교수님이 아주 전반적으로 이렇게 다 이야기를 해주셨네.
네.
짚어주셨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포, 포용 중요하다.
음.
또 그런 이야기 하셨는데. 자, 그러면 이제 뭐 국가가 해야 될 어떤 역할이 있고요.
음.
또 어떤 우리 일반 시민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런 이야기도 좀 한번 해주시죠.
음. 음.
예.
일단은 정부 차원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우리가 피부색이 다르면 이제 외국인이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요즘은 사실 뭐 티비에도 뭐, 뭐 조나단이나 이런 친구들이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우리가 피부색이 다른 친구들뿐만 아니라 사실은 한국 사회에 들어오는 많은 이주민들 중에는 동남아계가 훨씬 더 많거든요.
예. <laughs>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어, 피부색이 다르지 않고 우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뭔가 외국인 노동자처럼 바라보는 시각이 있다라고 봐요.
예.
근데 사실은 정부에서는 다문화 가족 지원법이나 외국인 노동자 관련된 법 말고는 사실 아동 청소년과 관련된 법이 딱히 없거든요.
네. 아.
그래서 좀 더 이제 우리나라도 점점 이주국이 되어 갈 거고 점점 다문화 사회가 되어 갈 거고 더 이상 한국 태생의 사람들로만 뭔가 경제가 돌아가지는 않을 것 같으니 이주해온 이들에 대한 어, 지원이 좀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아동 청소년과 관련된 좀 법이 제대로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요.
네네. 음. 네. 네. 네네.
또 민간이나 이제 뭐 이런 차원에서도 이제 우리 시민들의 시각이 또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 얼굴색만 다르면 뭐 옛날에 한현민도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본인은 나이지리아 아버님 몸에서 태어나긴 했지만 본인은 김치 좋아하고 영어 못한다 이런 표현을 했거든요.
네네. <laughs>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얼굴색이 다르다라고 해서 한국인이 아닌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는 우리가 이제 더 이상 백이민족, 한민족 이런 시각에서 조금 탈피해야 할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마, 많이 이제 인식이 개선되셨, 됐잖아요.
네, 많이, 네, 많이 좋아졌죠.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렇죠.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이 예, 십일월 삼십일이잖아요.
네.
예, 마지막 날인데 이제 뭐 달력이 딱 한 장 남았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예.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면서 우리 센터장님 이제 많은 일들을 해왔잖아요.
음.
뭐 센터에서 또 학교에서 또 사회에서 많은 해왔는데 뭐 점수를 십 점 만점에 점수를 준다면 우리 그 교수님 몇 점 정도 이렇게 어, 할까요?
네, 그러니까 아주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 이게 뭐 개인으로 봤을 때는 어떨까 싶기도 하고 또 우리 아이들을 또 상대로 봤을 때는 어떨까 싶긴 한데 한 반절 오십 점 정도?
<laughs> 네네네. 아, 너무 짠데요.
너무 짠가요?
<laughs>
<laughs> 예, 아무래도 이제 현장에 있다 보니까 어, 좀 더 우리 아이들에 대한 정책적인 게 조금 더 어, 많이 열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어, 우리 아이들의 상황에 대해서 나는 많은 걸 어, 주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이들의 사례는 더욱더 다각화되기도 하고 또 그 모든 아이들을 다 품기도 어려운 상황이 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아, 나 같은 사람이 한 백 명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거든요.
네네. 네. 네. 아, 그럼 그런 분들이 이제 모여서 어떤 이런 뭐 연대를 하는 겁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면 어떤 그 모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아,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긴 해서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 만큼 우리 선생님들도 많이 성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어, 좀 더, 어, 더 나은 내년을 만들기 위해서 어, 좀 노력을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음.
음, 아, 그렇군요. 늘 항상 부족함을 느껴야 또 이런 도전하고 변화하는 거잖아요.
맞습. 네.
자, 그러면 음, 그런 이런 부족한 점을 어떻게 이렇게 메꾸면 좋을까요? 예.
일단은 뭐 새해가 되면 기대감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새해에 뭘 해야겠다라고 하는 걸 십이월에 보통은 우리가 정리를 하기 때문에 어 뭐 학교에 요구하고 싶은 거, 우리 아이들에게 요구하고 싶은 거, 우리 아이들의 부모님들에게 요구하고 싶은 거, 그다음에 뭐 정부에게 요구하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을 좀 잘 정리를 해서 어 좀 더 희망찬 내년을 바라볼 수 있도록 조금 더 저를 돌아보고, 어, 사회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 아, 네. 뭐 누구보다도 우리 센터장님은 이 청소년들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러면 우리 청소년들은 어떤 자기 가지고 있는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이렇게 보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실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아이들이 사실은 뭐 한국 청소년도 마찬가지인데 너무 이제 입시나 학력이나 뭐 나이 점수에 너무 얽매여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네네.
뭐 저희 아이들도 마찬가지인데 너 한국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부터 시작해서 또 고등학교 그만두면 안 된다, 대학교는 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어, 좀 중간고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 물론 이제 대학생과 중고등학교의 학력이 좀 그런 시스템이 다르긴 하지만 한, 한 일주일 정도는 한숨을 깊게 내쉬면서 좀, 어, 리프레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냥 멍 때리는 시간을, 아, 이것 때문에 나 바삐 가야 되고 이것 때문에 바삐 좀 움직여야 되는 생각들을 버리고 좀, 어, 한 일주일 정도는 편안하게 쉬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럴 때 정말 우리 언론의 역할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맞습니다.
어, 그렇게 빨리 달려가는 걸 갖다가 부추기지 말고 그 가운데에서도 여유를 가질 수 있게끔 그 정말 중요한 것들을 찾을 수 있는 어떤 위로 이런 것도 좀 필요하잖아요.
음. 네. 음. 네.
평화.
네.
예, 그렇군요. 자, 그럼 끝으로 교수님 어떤 마무리 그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예.
어, 일단 뭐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 일단 뭐 저희 이주 배경을 가진 모든 아동 청소년은 어차피 한국 국적을 갖고 있든 안 갖고 있든 어, 미래에는 한국에서 살아갈 아이들이기 때문에 한국인으로서 잘 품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음. 따뜻한 시각으로 이렇게 함께 해야 되겠네요.
네. 네.
예, 좋습니다. 자, 항상 이렇게 출연하시면 이제 추천곡을 받는데, 예, 교수님 어떤 곡을 추천하십니까?
네. 아, 예. 뭐 한국 두 곡, 두 곡.
예. 두 곡, 두 곡. <laughs> 네네.
<laughs> 어, 일단은 먼저 첫 번째 곡은요.
네.
그 제가 열세 살부터 지금 스물세 살까지 십 년간 봐온 네팔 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빠가 외국인 노동자로 한국에 왔다가 뭐 유학생 신분으로 또 계셨다가 지금은 안정적인 한국의 비자를 가지고 계시면서 한국에 잘 정착하셔가지고 부인과 아들을 데리고 온, 어, 아주 좋은 케이스인데, 이제 이 친구가 사실은 열세 살에 와서 많은 청소년의 시기를 정말 질풍노도와 같이 겪었거든요.
네. 와. 네네네.
근데 이 친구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요.
네네. 음.
그래서, 어, 우리 한국에선 유명하진 않지만 이제 네팔 가수가 부른 곡인데요.
네네.
야베시 타파라고 하는 네팔 가수가 부른 라우카우 하자라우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노래를 먼저 듣고 싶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 아이들하고 많이 부르는 노래긴 한데요. 뭐 노래를 잘 부르지는 못하지만 그 인순이 님이 우리 가수 이제 대가수이신 우리 인순이 가수님이 부르신 거위의 꿈.
예.
난 꿈이 있어요?
요렇게. 네. <laughs> 그 노래 두 곡 듣고 싶습니다.
<laughs> 네네. 음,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 그 네팔 곡은 뜻이 무슨 뜻이라고 그러셨죠?
아, 이게 그 뭐 직역을 하면 뭐 천만 년, 백만 년 뭐 이런 건데 뭐 이걸 또 한국식으로 약간 의역을 하면 뭐 천, 천년의 사랑?
네.
뭐 요렇게 의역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네팔 야베시 타파의 라카오 하자라우, 어, 그리고 어, 인순이의 거위의 꿈 두 곡 들으면 되겠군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바쁜 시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예, 레인보우 초대석 오늘은 사단법인 글로벌 청소년센터 대표이시고 경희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부 김수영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घुमी आयो रेल घुमी आयो रेल आँखामा लाउने कालो काजल बुलबुलेमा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घुमी आयो रेल घुमी आयो रेल आँखामा लाउने कालो काजल बुलबुलेमा तेल नैन ताल। लाउर जाउँदा धन कमाउला अच्छा अच्छा मनले, लाउर जाउला धन कमाउला अच्छा अच्छा मनले, तिम्रो दुःखमै पुछौला बुटे रुमालैले, बुटे रुमालैले। हो कि होइन? हो हो हो, होइन भन्ने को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घुमी आयो रेल, घुमी आयो रेल, आँखामा लाउने कालो काजल बुलबुलेमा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घुमी आयो रेल, घुमी आयो रेल, आँखामा लाउने कालो काजल बुलबुलेमा तेल, नैन ताल। बग्ने पानी उड्ने मन लेखिन डुबी जान्छ, बग्ने पानी उड्ने मन लेखिन डुबी जान्छ, मै मरे नि दैलो माथि सम्झना फोटो छ, सम्झना फोटो छ। हो कि होइन? हो हो हो, होइन भन्ने को हुन्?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घुमी आयो रेल, घुमी आयो रेल, आँखामा लाउने कालो काजल बुलबुलेमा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नैन ताल, घुमी आयो रेल, घुमी आयो रेल, आँखामा लाउने कालो काजल बुलबुलेमा तेल, नैन ताल।